안녕하세요. 저는 세인플렉스의 박금생 부사장이라고 합니다. 세인플렉스는 그 자석 전문 회사로 요번에 로봇월드에 나와서는 자석식 엔코더를 주 품목으로 해서 나왔습니다. 본 제품은 모타에 장착할 수 있는 자석식 엔코더입니다. 자석식과 광학식이 있는데 자석식 엔코더는 먼지나 습도나 온도나 이런 환경에 굉장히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엔코더는 절대 위치를 감지할 수 있는 absolute 엔코더입니다. 엔코더가 incremental과 absolute가 있는데 저희는 absolute 엔코더를 지금 이 전시회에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자율주행에 사용하는 바퀴에 모터가 들어가 있고 이런 엔코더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도 물론 자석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우리가 많이 쓰는 에이지브이, 에이엠알 이런 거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걸 사용을 해서 자율주행하는 그 로봇의 속도와 위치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 특징은 일반적으로 incremental을 많이 쓰는데 저희는 absolute 엔코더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제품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자석식 엔코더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하다 보면 나쁜 환경이 많은데 현재 외산은 그 안에 광학식 엔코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광학식 엔코더는 자율주행 하다 보면 충격이 있을 수도 있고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건 자석식이어서 충격이나 먼지가 들어가도 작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내구성이 우수한 그런 제품입니다. 협동 로봇의 관절에 얘가 여기 회전을 하게 되면 인식을 해서 위치를 알게 되는, 그래서 협동 로봇에 들어가는 그런 엔코더입니다. 여기 보시면 절대치의 위치가 영 도부터 한 바퀴에 삼백육십 도까지, 오백구십 도까지 이렇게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커용 모타와 이건 회전용입니다. 그 다음에 센서입니다. 이거는 광학 방식인데요. incremental이고 이 피커가 회전하는 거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전체를 움직이는 모타에 linear scale과 이 보드를 달면 up down 위치를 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형 피커는 요새 반도체나 아니면 조그맣게 핸들링하는 칩들을 이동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큰 모타를 달지 않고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그런 걸 핸들링할 수 있는 모타와 엔코더가 되겠습니다.